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돌아온 에이스 레이서. 저번 시간에는 게임에 대한 설명이나 이런 거를 같이 알아봤는데 오늘은 본격적으로 게임을 해보려는 기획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레벨이 27인데 제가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이게 랭킹전이 있는데 랭킹전에서 제가 62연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와이프랑 안과를 갔는데 와이프 진료를 기다리는 중에 랭킹전 한번 들어갔어요. 이제 63연승을 하려고 시작하자마자 간호사님께서 결제하라고 부르셔가지고 어쩌겠습니까? retire를 당해가지고 연승이 초기화가 됐습니다. 그만큼 제가 열심히 했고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같은 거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포르쉐 911 GT2 RS라는 차가 있는데 핑크 피그라고 wrapping이 새로 나왔어요. 보면은 이제 뭐 바느질처럼 텍스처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스킨 효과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고 이펙트나 이런 게 늘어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음의 열쇠라 해가지고 가차예요. 이거 구매하셔가지고 뽑으실 수가 있고요. 이게 천장 시스템이 10번을 뽑으면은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로켓 폭스라고 스킨 중에서 제일 효과가 멋있게 나온 스킨입니다. 이거는 지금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세일 가격에 사시면 정말 좋겠죠? 자, 그리고 럭셔리 카가 나오는데 실루엣이 있죠? 이 실루엣을 보고 어떤 차인가 지금 세 가지가 있어요. 체크하시면서 퀴즈 참여하시고요. 정식 출시를 3월 16일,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러가지 이벤트를 많이 하고 따로 pay to win 할 필요 없이 그냥 접속만 하고 게임만 해도 다 얻을 수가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해볼 거는요, 여러가지 게임 모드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서 같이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랭킹전, 그 말대로 랭킹전이에요. 레벨 8을 찍어야 랭킹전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2인 랠리라고 돼 있는 부분이 원래 변신 모드라고 저번 주는 있었는데 이번 주는 2인 랠리로 변경돼 있고요. 레벨 5부터 열리니까 게임 몇 판 간단하게 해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이스 스테이지는 여러가지 모드로 해가지고 해볼 수 있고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스트리트 레이싱 파이터는 그 말대로 이제 타임 어택 경쟁전입니다. 한번 도전해봤는데 괴물들이 많아요. 여기도 라이선스 시험이 있습니다. 그 라이선스 시험도 간단하게 해보고 그다음에 커스텀 룸 가가지고 한번 꾸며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들어가기 전에는 차가 좀 세야겠죠? 튜닝에 대한 거 좀 알려드릴게요. 모든 차에는 강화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여기 보시다시피 차량마다 포지션이 다릅니다. 근데 저는 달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타고 이 엑스칼리버는 스피드스터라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요. 풀강을 하기 직전이거든요. 보시면은 자, 이거 알려드릴게요. ECU라고 실제 자동차에도 적용이 되는 부품이에요. 컴퓨터로 치면 CPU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ECU를 달게 되면은 부가적으로 여러 가지를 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는 위치마다 능력치가 다 달라요. 이거 저는 따로 현질한 게 아니라 그냥 게임하면서 퍼줍니다. 그리고 이제 차 자체적으로 레벨업 할 수가 있는데 ECU 레벨을 8까지 올려야 자동차도 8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복잡할 수 있는데 그냥 하다 보면 레벨이 올라가요. 진짜 자동차 레벨을 올리면 좋은 점이 있어요. 제가 타고 있는 엑스칼리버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가 3단 부스터란 말이에요. 제가 지금 8까지 올렸기 때문에 궁극기가 2회까지 충전돼요. 원래 1회까지 충전했는데 내가 무조건 써야 된다 이런 게 있었거든요. 왜냐, 내가 안 쓰면은 더 이상 안 차니까. 근데 이건 안 쓰면 바로 게이지가 또 넘어가요. 두 번째로 모든 차량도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자동차 레벨 8부터가 진짜더라고요. 나머지는 그냥 선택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강화를 좀 했고, 자, 제 거 등급이거든요.
엘리트 사고 여기서 시청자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분들은 열심히 하니까 잘한 거고 저는 타고 나서 잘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보겠습니다. 야, 스타트 누르면 퍼펙트라 뜨고 이게 앞으로 갑니다. 일단 처음에는 그린 모드가 무조건 드리프트가 빠른 게 아니에요. 일단 그냥 가요. 자, 여기서 지름길 있거든요. 하나, 둘, 셋. 예, 여기요. 자, 그다음 반대 방향키 눌러주면서 하면은 보라색으로 부스터나 이런 게 강화가 됩니다. 예, 이게 더 빨라요. 자, 여기서도 한번 꺾어주고. 자, 니트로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차이 벌리면 됩니다. 여기서 속도 이용해서 한 번. 자, 스카이 점프 하면서 이제 그 부스터가 뜨거든요. 그 같이 눌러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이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오른쪽, 오른쪽, 부스터 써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거 가면 끝나요, 그냥. 예, 이렇게 해서 나오면서 탈출하면서. 그리고 드리프트 끝날 때, 부스터 같이 써주면은 탈출이 빠르기 때문에, 예, 바로바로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탈출하기는. 야, 궁극기 한 번 더 써줘요. 탈출하면서. 자, 여기 지름길 씁니다. 예, 박아도 돼요. 내 차 사기거든요. 예, 끝났어요. 압도적인 1등. 마지막에 좀 헷갈렸잖아요. 아직은 유저분들이 맵 이해도를 모르더라고. 그래서 저렇게 가도 웬만하면은 저기서 그냥 1등이 갈립니다. 아, 뭐야 이거 아르당 랠리? 저 이거 처음 해보거든요, 이 맵. 아, 제발 살사 좀 해주세요, 얘들아. 아, 저분 또 궁극기 썼네. 오! 와, 뭐야, 모래폭풍 뭐야 이거. 뭐야, 길 어dim? 아, 이런 맵에는 오히려 자동주행 차량이 좋겠다. 와, 야, 뭐야 이거. 아이, 자기, 아, 뭐야 이거, 이 사람 어디서 온 거야? 와, 이거 고난이던데 맵이. <laughs> 와, 아, 이 맵을 여러분들 이게 실력이 아니라 차빨이네요, 저 사람들. 자동주행이 좋네, 궁극기가. 자동주행이 있는데 이거는 감속 없이 그냥 지나가요, AI 마냥. 이번에는 여러가지 다른 모드를 좀 해볼게요. 라이선스 시험. 솔직히 저 정도 실력이면은 굳이 할 필요가 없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산간도시. 저희가 진짜 잘하거든요. 예, 초반에 직진으로 가요. 그냥 가요. 그럼 여기에 점프가 있어. 그러면 착륙 스카이 터보가 있는데 이걸 눌러줘 그냥. 그리고 앞에 스피드 발판 있는데 이거 밟으면서 동시에 드리프트 해주면은 이게 차요. 예, 계속 눌러주고. 자, 스카이 터보 계속 눌러줘요. 예, 계속 눌러주고. 예, 손이 바쁩니다. 손이 바빠. 자, 여기서도 예, 점프해주면서, 예, 항상 보라색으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탈출.
<laughs> 이쯤이면 이제 뒤에 사람이 없어요. 자, 여기서도 점프 점프 계속 눌러줘요. 계속, 예, 계속 눌러. 그냥 눌러! <laughs> 눌러 그냥! 그러니까 웬만한 언덕을 많이 밟으세요. 점프하는 순간 스카이 터보가 터집니다. 바로 챌린지 완료. 자, 그 다음에 Street Racing Fight라고 이거는 이제 타임 어택 경쟁전이에요. 이번 맵은 Speed Fest Circuit. 자, 저는 못하니까 1등 리플레이 보여드릴게요. 이번이 1등이거든요? 초반에 감속 없이 드리프트하는 기술인데 저렇게 하는 거 신기하더라고. 아, 진짜 제가 하는 거 완전 달라요. 이분 하는 거 봐봐요. 아니, 라인을 다 가져가고 쓸데없는 드리프트를 안 해. 궁극기도 저 같아서 바로 썼는데 궁극기 바로 안 쓰고. 야, 와, 아니 저걸, 와, 드리프트 각을 봐봐. 아, 나도 해볼까? 이게 되나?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마지막 질러버리네 그냥. 언제 끝나 맵? 나도 질러! 아, 야, 이렇게 해도 26초야. 1등이라 13초나 차이나. 이미 retire를 해버렸는데? 자, 그 다음에 에이스 스테이지. 아, 총 3개의 스테이지가 있네요. 골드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골드를 먹으면서 다니는 거, 타임 어택은 남은 시간이 많을수록 높은 등급을 획득하고요. 포인트 레이스는 포인트를 많이 얻을 거면 그만큼 속도가 빨라져라. 원래 기본이 1.0인데 1.7 선택을 하면 더 많이 주네요. 난이도도 풀옵션으로 갑니다. 아, 뭐야, 이거 뭐야, 뭐 이거 뭐야. 와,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걸 박으면 안 되는, 아이고, 이게 장애를 밟으면 안 되는데. 아니, 잠깐. <laughs> 오바네요. 제 수준에 맞게끔 다시 하겠습니다. 그냥 기본으로 할게요. 여기로 점프해서 넘어갑니다. 스카이 터보 계속 써줘야 돼요. 맞춰서 좀만 저 지나가서, 예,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가면은 안쪽 길이 있는데 여기서도 부스터 존 있고요. 여기서도 이거 이용해서 딱 이때, 자, 궁극기 갑니다. 오! 넘어가야 돼! 아, 속도가 빨라지는 효과죠. 이거 넘어가야 돼! 제발! 넘어가야 돼! 제발! 아! 아, 요거 한번 해보자. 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2인인데 운전을 하는 레이서가 있고 그 옆에서 길을 안내해주고 알려주는 내비게이터가 있어요. 아, 레이서를 해보자 그냥. 어떻게 나를 알려준다는 거지? 난 그냥 달리면 되는 건데. 오케이, 유턴할게요. 아, 저것도 이제 알려주는 거네, 팀이. 아, thank you.
아니, 우리 팀 일 하는 거 맞아? 이거 나 혼자 게임하는 건데. 오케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오, 뭐 그냥 1등 해버린데? 아, 우리 팀 버스 탔죠? 아니, 내가 해봐야 될 것 같아. 뭐야? 저거 맞추는구나. 자, 이건 우리 팀이 하고 있는 거고요. 일거리를 줘. 아, 우리 팀 코인 안 먹어. 뭐야. 아이고, 헷갈리는데? 자, 저기서 유턴이야, 유턴. 유턴. 놓친 거라고? 몰라. 근데 1등인데? 우리 팀 알아서 가겠지. 아, 이거 너 좀, 뭐야, 이거 왜 인성 봐라, 이거. 아니, 이게 느린다고. <laughs> 아, 이게 30살 이상은 힘드네요, 이게. 아, 너무 빨리 나와요. 설마 베스트 내비게이터 나 아니야? 와, 왜 나야? <laughs> 야, 이렇게 해도 바로 MVP 받아버리죠? 우리 팀 바로 나갔어. <laughs> 그리고 이거 한번 해봅시다. 커스텀 룸이라고 제가 이렇게 방을 팔 거예요. 들어와 보실래요? 오, 엄청 빨리 들어오네. 발라드릴게요. 벚꽃마루. 야, 별 5개야. 나 이거 처음 해봐. 이런 맵이 있었어? 아, 별 7개예요? 일단 우리 팀 걱정하지마. 무조건 내가 1등이야 일단. 자, 저기서도 한번 꺾어주고. 우와, 속도. 야, 너무 오바다 이거. 저속에서 가야 돼. 오, 맵 탈출이잖아. <laughs> 아, 이게 너무 빨라도 손실이 엄청나네. 동력 손실. 와, 아니 이거 씨. 뭐 다 왔나? 질러봐 그냥. <laughs> 네, 막판 사기. 자, 이렇게 해서 에이스 레이서 한번 게임 위주로 해보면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광고를 떠나서 정말 재밌게 저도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해보면서 즐기면 좋겠습니다. 게임 다운로드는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다운로드 해가지고 플레이 해보면서 좋은 차량 많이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